남몰래 하는 일 중에 나쁜 짓이 있는데 도둑질과 남 흉보기인데, 자, 우리 도둑질은 다 한 번씩 해보셨죠, 어릴 때? 뭐 보통 이제 남의 뭐 이런 거 뽑아서 먹고 뽑아서 따다가 먹고 뭐 안 해보셨어요? 다 해봤잖아요. 자, 이제 뭐 도둑질을 조금씩 해보실 수도 있고, 이제 남 흉보기, 뭐 이제 본의 아니게 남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할 때가 있는데, 보통 이제 남 이야기를 할 때 희열이 있고 좀 에너지가 있고 재미가 있어요. 그쵸? 남 얘기만큼 재밌는 게 없어요. 그렇잖아요. 내 얘기 말고 남 얘기 재밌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어, 뒤에서 남의 얘기를 같이 막 하면 되게 재밌는데, 자, 이제 설문조사 결과를 이제 해보니까 개인적인 대화 중에서 가장 많이 하는 대화는 뭘까 보니까 육십 퍼센트 이상이 다른 사람에 대한 관한 얘기라고. 그러니까 모여서 한번 얘기를 잘 들어봐요. 그러면은 우리 얘기, 내 개인적인 얘기보다는 뭐죠? 다 나하고 엮인 사람들이라니까 다른 사람에 대해서 주로 얘기할 때가 더 많다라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. 그러니까 남의 험담을 이제 하는 건 재밌는데 누가 또 내 얘기하는 건 싫어요, 좋아요? 싫지. 내가 얘기하는 건 좋지만 누가 나 얘기한 건 굉장히 싫어요. 그렇죠?